그 집사님이 늘 이렇게 카톡 매일 보내시는 것 같아요. 매일이요. 그런데 오늘은 하마를 사자 몇 명이 죽이려고 막 올라타고 물어뜯는 것을 이렇게 영상으로 해가지고 우는 사자와 같이 지금도 삼킬 자를 찾고 있다. 그걸 아까 예배 전에 이렇게 열어봤어요. 저녁에 잠깐 밑에 가서 뭘 좀 먹다가 봤더니, 아, 그렇지. 우는 사자와 같이 사단이 삼킬 자를 찾고 있는 건 맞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지더라고요. 에스겔 잘 읽고 계시죠? 에스겔 성경. 예. 이번 주 28장까지 읽으시고요. 읽으시니까 성경이 뭘 말하는지 알겠죠? 스가랴나 에스겔이나 예레미야, 이사야가 다 거의 대동소이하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성경을 보라는 거예요. 예, 성경 보면 너무너무 좋죠. 식사를 대접하다가 질문을 해요. 친구, 나하고 같은 반에서 대학원에서 공부했던 목사님, 그 은사가 있는데 유독 병을 좀 잘 고치는 은사가 있는 주의 종이 하면은 좀 많이 고치잖아요. 이러시는 거예요, 저한테. 은사에 대해서. 병 고치는 은사를 받았으니까 조금 기도하면 다 고치는 건 아니지만 그분에게 가면 그래도 조금 더 많이 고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저도 평생을 그렇게 생각해 왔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분들 가운데는 저만큼 그런데 쫓아다니는 분 없다고 제가 그러잖아요. 제가 제일 오래 믿었고 80년대 초에 얼마나 열정이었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그래서 기도원, 부흥회, 또 은사 집회, 또 치료하는 병 치료한다는데 엄청 쫓아다녔거든요. 나는 그게 그래서 그분들이 은사 받아서 그런 줄 알고 그분들 통해서만 나타난다 이렇게 믿었고요. 그렇게 다녔어요. 제가 복음 만나기 전에 성경 보기 전에도 똑같이 그렇게 생각했고요. 그랬더니 성경 66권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바울, 베드로, 디모데, 디도 이런 많은 주의 종들이라든지 예수님 사복음서 예수님 계시고 구약의 선지자들을 다 살펴보니까 은사를 어떻게 행했는지가 나와 있잖아요, 다. 아멘. 그리고 은사란 말이 성경에 특별히는 크게는 두 군데밖에 없다니까요. 성경에 그 하나가 로마서 12장에 있는 것이고 하나가 고린도전서 12장에 있는 거예요. 성경을 여러분이 그래서 성경을 안 보면은 모르면은 그냥 오해해버리고 마는데 이제 싹 봤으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로마서 12장에서는 병고침 이런 건 하나도 없어요. 귀신 쫓아 이런 건 없고 사랑, 긍휼, 돌봄, 찾아감 다 이런 거잖아. 이것도 은사거든요. 은사. 그럼 물어볼게요. 아, 저는 사랑의 은사가 없어 사랑 못하겠습니다. 그럼 돼요, 안 돼요? 그래서 로마서 12장에 있는 은사는 누가 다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리스도 아닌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 교회를 다니지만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사람은 뭐 제외되겠죠. 그러나 예수님을 정말 영접한 사람은 그걸 다 가지고 있어야 돼, 안 가지고 있어야 돼요?
가지고 있어요.
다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한 가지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아, 저는 별로 이렇게 사랑 같은 거 별로 잘 못합니다. 아, 저는 뭐 긍휼, 아, 저는 사람에게 좋은 말 해주는 거, 굳이, 아, 저런 건 잘 못합니다. 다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 맞죠?
아멘.
또 그런데 이제 문제는 고린도전서 12장에 있는 은사입니다. 9가지 은사가 있잖아요. 거기 같은 성령 안에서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을, 어떤 사람은 말씀의 은사를, 어떤 사람에는 병 고치는 은사를, 이 은사가 각각 똑같겠느냐, 각각 주신 이런 말씀들이 그 안에 다 들어있는데, 그 말만 딱 보게 되면은 12장 그 말만 딱 보게 되면은, 그 말 그대로 보게 되면, 아, 저 사람은 병 고치는 은사가 있어, 이 사람은 귀신 쫓는 은사가 있어, 이 사람은 말씀의 은사가 있어. 이게 맞아요, 그 말이. 그런데 그 내용을 그렇게 보면은 거기만 보면 그런데 66권 전체와 사도들과 모든 주님이 하셨던 선지자 했던 걸 다 같이 종합해 보면 그 말이 아니라 성령은 하나이신데 주님이 은혜를 주실 때 그렇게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전유물이 아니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뭐죠? 예수님은 전부를 다 가지고 계셨고, 아멘. 사도 바울은 전부를 다 가지고 있었고, 사도 바울은 몇 가지 은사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성경에서 은사를 다 가지고 있었고, 또 신실한 성경에 있는 베드로 같은 사람들도 다 가지고 있었는데 그 일을 행하고 자기들이 했다 소리를 절대로 하지 않잖아요. 은사 받아서 했다 소리도 안 하잖아요. 그렇죠?
아멘.
은사란 말은 엄밀히 말하면 카리스마라는 말인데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이거든요. 사실 하나님 주시는. 그런 말 절대로 그들이 하지 않고 그 할 때마다 뭐라고 하죠? 우리는 그냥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냥 통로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이름이 믿음으로 했습니다. 그 말밖에 하지 않죠. 그래서 성경을 전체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설교를 하니까 이제 이 우리 친구 목사님 입장에서는 이 구광택 목사님 말씀의 은사가 있다고 느낀대요, 자기가. 자기는 말씀의 은사가 없고 <laughs> 구광택 목사 말씀의 은사가 있다고 우리 친구 목사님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도 동갑이에요. 같은 반이었고 대학원에서. 그래 아주 친밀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하도 그러셔서 설명을 내가 조곤조곤 조곤조곤 했더니 앞에 두 배의 목사님은 이해된대요, 내 말이. 우리 지금까지 그렇게 배우지 않았느냐. 우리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그 목사님 말이 동의된다. 두 사람 이렇게 하고 이해를 한다는데 이분이 계속해서 이해를 못 하시고 그래도 은사는 각각 있는 것이고 말씀을 잔 사람 따로 있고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은혜롭게 하다가 친구 목사님이니까 은혜롭게 하다가 이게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30분이 지나가도 계속 똑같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니까.
그럼 내가 목사님, 저도 복음 만나기 전에 성경 보기 전에 목사님과 똑같은 생각을 해왔는데 복음 만나고 성경을 보니까 그렇지 않더라. 그래도 이제 계속, 아, 그래도 목사님 은사는 따로 있지 않습니까? 자꾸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이분에게 말씀을 했어요. 목사님에게 내가 이렇게 이야기 혹시 하면 목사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같이 한번 서로 사랑하지 않습니까? 우리 동창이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러면서 내가 하는 이야기가 목사님하고 저하고 정식으로 10번을 읽고 난 후에 적으세요. 그럼 다시 이 이야기를 하죠. 그랬더니 그분이 그 말을 하자마자 바로 알아듣고 그 말은요, 목사님 말씀이 옳습니다. 자기 성경 안 봤다고 바로 실토를 하시면서 목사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내가 사랑한다고 내가 안아줬어요. 그분이 나와서도 또 안아주고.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부분적으로 보면은 이해할 수도 없고 해석할 수도 없는데, 어제 그 목사님들인데 제가 그런 멘트를 쓰잖아요. 내가 욕먹습니다. 그분들이 어떤 분들인데요. 그분들도 똑같이 목사님들이고 그 가운데 노회장 했던 분도 계시고 막 그러는데 내가 욕먹습니다. 합동 목사로서. 내가 어제 그런 멘트를 설교하다 우리 목사님들이 있는데 그런 말을 하잖아요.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그대로 설교했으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목회자들이 주일날 입담 수준으로 성경을 읽어놓고 입담 수준으로 설교를 한다는 거예요. 성경을 보지도 않고 보지도 않아요. 왜 그 말을 했느냐면 에스겔에 보니까 에스겔에게 하나님 뭐라고 하죠? 말씀을 먹어서 배에 가득 채우고 가서 전하라고 하죠. 애가와 애곡과 심판에 대한 말씀을 전하라고 하죠. 먹고 배를 채우라. 그래서 그 말을 설명을 어제는 그래서 그 부분을 내가 많이 했어요. 설교할 때. 그분들에게. 그리고 이제 피투성이라도 살아라 그 말씀. 그걸 했는데 목회자가 그 주중에나 한 달 동안 성경을 자기가 읽은 데가 있고 많이 먹었어. 예를 들어서 예를 든다면 마태복음을 한번 먹었어. 그 한 달이나 보름. 그러면 설교할 때 가능하면 어디 할 가능성이 많은지 아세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왜 이 주일날 낮 예배를 에스겔을 했나요? 에스겔을 1장부터 21장까지 읽었기 때문에 은혜 받아서 한 거란 말이에요. 그 말은 내가 배에 채워진 게 나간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원리가 똑같단 말이에요. 원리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성경을 안 보니까 그렇게 매주 설교를 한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그 뜻이에요. 그 뜻. 그걸 내가 너무 잘 알아요. 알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목회자가 이 주중에 예를 들면은 로마서를 한번 자기가 제대로 다 읽으면요, 설교할 내용이 얼마나 많은데, 목사들은 설교 제목, 설교 뭘 할까 때문에 고민이 말도 못한 게 목사들이에요. 근데 저는 별로 고민을 하지 않는 이유가 계속 성경을 보니까 적어도 고민은 별로 하지 않아요. 계속 성경을 저는 이렇게 숙제처럼 보는 사람이니까. 근데 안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주일날 도대체 제목은 뭘로 설교를 뭐 해야 될지 맨날 그게 머리가 터지게 고민이에요. 그러면 안 되면 남의 거 갖다 해버리고 대충 뭐 갖다 해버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이번 주는 로마서를 2주 동안 이빨 읽으면 로마서에 설교할 내용이 얼마나 홍수처럼 많습니까? 그럼 그 목사가 무슨 설교를 하겠어요? 로마서를 한단 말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하는 설교들이 제가 다 거의 읽었던 설교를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 주에 봤던 설교를 거의 하게 된단 말이에요. 아니면 새로운 거 어쩌다 하나 하지 거의 주중에 제가 먹은 거를 한단 말이에요. 이해돼요? 먹은 게 나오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나온다 그 말은 안 먹는다 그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걸 읽어놓고 입담 수준으로 그걸 막 해석하는 거예요. 그 영준 전사가 주일날 오후에 무슨 설교를 했는지 몰라도 내가 맨날 부탁하는 게 있어요. 이 친구 앞으로 기대가 되고 나보다 더 훨씬 더 위대하게 쓰임받는 건 난 인정을 해요. 그러나 지금은 적어도 나보다 성경을 모를 뿐만 아니라 그만큼 보지도 않아요. 그런 내오는 메시지가 한정이 있어요. 그 친구가. 크게는 쓰임 받겠지만 앞으로. 그런데 내가 그걸 계속 주문해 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갖다가. 이해되나요? 그렇단 말이에요. 그게. 원리가 그래요. 원리가. 그 친구가 저번 주에 창세기를 열심히 읽었다 그러면 창세기 설교를 할 거란 말이에요. 저번 주 와서도. 근데 본인이 그걸 안 했으면 어느 부분을 자꾸 했을 거예요. 예를 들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설교를. 목회자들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설교자들이. 그런데 계속 은혜로 성경을 보다가 2주 전에 받았던 것을 요번에 해야겠다. 이런 경우는 많지 않아요. 목회자들이 다 본전 떨어지듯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하고 나면 벌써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면 계속 또 새롭게 해야 되니까 그래서 결국은 그때 먹은 것을 준비하게 되는데 안 먹으니까 그렇게들 설교하고 있다는 것을 내가 아무리 이야기해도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한 사람이라도 들으라 소리예요. 그거를요. 그러니까 모르니까. 자기가 성경을 모르니까 그분이 하는 줄 안다는 거죠. 내가 이렇게 담대히 이야기를 했어요. 조인기 목사, 김사무 목사, 오정현 목사, 한국의 최고 대가들입니다. 소강석 목사, 이분들이 내가 복음을 만나기 전에 성경 보기 전에는 가장 위대한 목사들인 줄 알았고 이분들은 성경을 너무 많이 아는 분들인 줄 알았어요. 야, 저분들은 성경을 다 그냥 먹어버렸나 보다. 내가 그런데 성경을 제가 한 8년째 보고 복음 만나고 보니까 이분들이 주중에 성경을 안 읽는 사람들이에요. 그냥 거의 안 읽어요. 보지도 않고 모르고. 한 번인데 목사가 감각도 없고 모르지. 내가 그 이야기를 내가 목사님들 있는데 어떻게 그 말을 담대하게 하냐고요. 했어요. 그냥 당신들도 들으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가지고 복음이 되겠느냐고. 생명이 되겠느냐. 말씀도 모르고 부분적으로 잡아가지고 엉뚱하게 설교해버린다니까 대부분요. 그 해석을 엉뚱하게 해버려요. 엉뚱하게. 그 복음이겠어요. 그게 물탄 것도 아니고 복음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저는 부족하지만 저는 그냥 성경을 하잖아요. 거의.
이해되세요? 내가 항상 이런 답답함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 사람이라도 다 알아들었으면 좋겠고요. 내가 있다가 내일이라도 떠난다든지 내가 천국 먼저 가면은 다른 분이 나보다 더 훌륭한 분이 와서 하면 좋겠어요. 복음도 성경도 저보다 똑같 더 많이 보고 이런 분이 하셔야지, 안 그러면 또 속아요. 바울이 그거 맨날 걱정하잖아요. 고린도 교회 걱정하고 에베소 교회 걱정하고 빌립보도 나와 있고 골로새도 나와 있고 이제 데살로니가도 읽어보세요. 동일하게 2장에 당연히 이단에 대해서 다 계속 말하고 성경이 다 그렇게 돼 있어요. 자기가 떠난 후에는 누군가 목회자가 하게 될 텐데 누군가 흐트러놓을 가능성 때문에 끊임없이 걱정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입장에서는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반드시 두의 후임자들이 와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을 것이다? 예, 더러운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것이다. 그게 늘 걱정이었잖아요. 그러나 디모데 같은 사람 믿을만 했죠. 아멘. 디도 같은 사람 믿을만 했고 빌레몬 같은 사람 믿을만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은요. 바울이 봤을 때 그들을 속사도라고 해요. 사도가 바울이면 그들을 갖다 그 다음 사도라 그래서 속사도 그런 말을 써요. 속사도들까지는 변질되지 않다. 그 다음에 쭉 가면서 변질되는 게 전 세계 교회가 변질이 온 거 아니겠어요? 그게 다. 하여튼 말씀을 전부로 보라는 거. 아멘. 그냥 고집 피우는 거예요. 그냥요. 은사가 그렇다는 거 평생 그렇게 해왔으니까. 그래서 도무지 안 돼서 10번 입고 우리 같이 대합시다 그랬더니 그 말을 어떻게 알아들으셨는지 감동을 딱 받고 너무 감사하다고 목사님 그 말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시더라고. 목사들이 이래요. 그랬더니 사모님 그 식사하시면 봤죠. 우리 목사님들 같은 동창들이니까 참 신학교 교수들은 학교에서 지금 생각해보면 그 공부만 하고 성경도 공부 안 해가지고 가르친다고 그 이야기를 다 조금만 하면 그걸 알아요. 신학교에서 영준교사가 신학을 마쳤죠. 신학교에서 성경을 배웠다 안 배웠다? 안 배웠다니까요. 성경은 적어도. 그게 신학교예요. 목사가 뭘 안단 말이에요. 신학교에서 성경을 공부를 하지 않는데 뭘 안단 말이에요, 목사가. 제발 그걸 깨닫고 성경 보고 말씀을 복음 앞에 정확히 서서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는 이때에 정신 차리라는 말을 하다가 이렇게 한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제가 말하죠. 저는 앞으로 교회 가서 예배드리기는 어려운 목사라겠죠. 그렇죠? 진짜 복음으로 달리는 교회가 있으면 좋은데 저는 어려워요. 가서 예배 드리기가 어렵다고 저는요. 죄송하지만. 그럼 어차피 저는 평생 목회할 거라고 그러잖아요. 하면 됩니다. 죽을 때까지. 어떻게 하면 되니까? 신탄진에서 하면 가정집에서 하면 된단 말이에요, 교회를. 그래서 뭐 성도 한 명도 없겠어요. 여러분 가운데도 죽기 전에 올 분 계시잖아요. 그 5명 데리고 3명 데리고 가라도 평생을 할 거란 말이에요, 저는요.
여러분이 진짜 말씀이 깊이 한번 들어가 보세요. 싱거워서 아니라 그 변질되고 듣기가 어렵고 수준이 너무 낮아 듣기 어렵습니다. 설교가. 그래서 상관없이 우리는 증인으로 살아가야 되지만 말씀이 그렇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혹시 내 말에 동의가 되세요? 동의되면 아멘. 진짜 동의가 되느냐고 묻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만 내가 해서 이런 소리를 하지, 제가 뭔가 답답한 마음이 있어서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laughs> 알든 모르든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는 그래서 제일 고민이, 제일 숙제가 여전히 있다면 뭐라고요? 너무 알겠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과 복음을. 그런데 내가 정말 천국 갈 믿음과 진짜 나는 이 아는 만큼 내가 실제인가, 그게 항상 고민인 거예요. 저한테는. 이해되시죠? 옛날에는 몰라서도 마음대로 살았는데 이제는 아는데 사느냐는 것이죠. 아는데 사느냐가 항상 문제라니까요. 그러니까 뭐 다른 목사님 어떤 상관없이 나도 천국 갈 수도 있고 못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안다고 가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전제는 아는 것을 제가 말했을 뿐인데 성경을 다 알아서 이걸 하나님 말씀을 다 안다고 천국 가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걸 다 해석했으니까 가나요? 그렇지 않다니까요. 이 말씀대로 해야 간다는 거죠. 근데 말씀대로 안 가르치는데 어떻게 말씀대로 할 수 있느냐고요. 에스겔 성경 보세요. 에스겔 21장까지 내가 저번에 48장까지 그 45분 동안 총체적으로 설교를 다 했는데 여러분 한 번만 앞으로 읽으면요, 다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거기에 보세요. 거짓 선지자들, 수많은 선지자들이 뭐라고 그래요? 그 사람들이 지금 죄를 범하고 왔는데 죄에 대해서 깨달아서 더럽게 복음으로 서지 못하게 설교를 해주고 우리 정도면 괜찮아라고 다 어떻게 해준다고요? 그렇게 교회 열심히 하니까 잘한다 잘한다 하면서 뭘 칠해줘? 이 사람이 교회에 다니는 신앙심 열심인 겁니다. 그러니까 새벽기도 들고 이런 열심을 하니까 실제 복음이 아닌데 열심히 하니까 거기다 뭘 칠해줘요? 너무 잘 쌌습니다. 그래가지고 꽃그림 그려주고, 요즘에 벽에다 보면 그림 그려주죠? 그렇게 해준다는 거예요. 누가? 목사들이. 에스겔서에 다 나와 있잖아요. 그런 내용들이. 지금 얼마나 한국교회가 그렇게 하고 있는지 아시느냐는 거죠. 어마어마하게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해를 칠해준대요. 색깔을 넣어주고 잘한다 이거죠. 그래서 어디 간다? 구원받았고 당신은 축복의 사람이고 이렇게 해준다는 거예요. 목사들이 그렇게 긍정적 적극적 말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어제 가셔서 혹시 예배 참석한 분 없나? 끝나고 나면은 또 목사님이 나오셔가지고 전도 발표를 하라고 했더니 뭐 그분들은 대놓고 가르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여튼 그분은 한 번도 안 빠지고 1년간 내가 1년 이상 보신 분인데 나오자 딱 하는 이야기가 어차피 우리가 전도는 열심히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창세전에 택해놓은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가면 그 사람 믿는데 그 사람 한 번 믿으면 영원한 구원이다 이거죠. 세경의 경력기야. 그들이 다 깨달겠어요? 그렇죠? 예수님에서 다 깨달았습니까? 바울이 전도하면 다 깨달아서 다 구원받았어요? 받은 자가 있었죠. 구약 성경 끊임없이 뭘 말해요? 자, 구약 성경도 이방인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교회에 하는 말이에요? 성경은 대체적으로 일차적으로 이방인에게 하는 말이에요? 교회 다니는 사람에게 하는 말이에요?
교회 다니는.
일단 그렇게 기록을 했다고 이거를요. 이 성경만큼은. 근데 그들 가운데 구약에 그 열심히 제사 지내고 그 열심히 예배드린 자들 가운데 구원받은 자는 언제나 뭐라고 해요? 남은 자. 아멘. 전심으로 하나님이 새 마음을 줘서 완전히 돌이켜서 남은 자라고 계속 하는 말이 끝까지. 그래서 로마서도 계속 로마서 가서도 그 이야기를 그대로 하는 거예요. 남은 자. 아멘. 이사야도 남은 자, 스가랴도 남은 자, 학개도 남은 자. 그래서 성경을 전체를 계속 보면 똑같이 그런 말을 하고 있다는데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하는데 선한 목자교회에서 한국교회 그 큰 교회 목사님을 설교하면서 구원은 한 번 따놓으면 당상이고 다 구원이고 애굽에서 나오면 다 구원입니다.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왜 할 수 있느냐? 그분이 성경을 일단 평소에 보지 않고 모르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뭐 진리하고도 아무 상관없어요. 성경을 읽었는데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아, 목사님 그렇다니까요. 어떻게 성경을 그렇게 많이 보고 그렇게 말을 하냐. 그래서 내가 전 세계로 실시간 방송되는 방송이었습니다. 내가 평소 같으면 뭐라 할 줄 아세요? 요즘 지금 이 마음 같으면 뭐라 해서 그 목사한테 쫙 강대에서 설교하고 있는데 선한 목자교에서 수천 명 명으로 전 세계로 실시간 지금 영상으로 막 퍼지고 있어서 외국에서 보고 있는데 그 실시간 보고 있는데 내가 서서 목사님 틀렸습니다. 지금이 어떤 자리인데 그렇게 설교하십니까? 이게 한국교회 500주년 종교개혁주의에 그렇게 하시면 됩니까? 성경 좀 보십시오. 내가 이렇게 쓰면요 난리 나버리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주님이 지혜를 주시더라고. 이 자리에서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순간적으로. 그래서 딱 한마디 던지잖아요. 그냥 일어나서 그 전체가 다 찬물 끼얹어 버렸습니다. 제가 해가지고. 근데 내가 일어서 가지고 목사님 교리 말고 말씀 전해 주십시오. 딱 그거 하고 끝냈잖아요. 그렇죠? 들은 분. 딱 그렇게 했습니다. 제가. 그 말밖에 안 했습니다. 근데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이야기는 남은 자 구원. 아멘. 그걸 그렇게 많이 말하는데 믿음으로 돌이킨 변화된 사람은 그렇게도 말이 많은데 교회에 있는 사람이 구원받다 이런 말이 그런 엉터리 말을 그 자리에서 했다는 건 지나갔으면 그만이에요. 제가 일어서서 그 이슈화 돼버린 거예요. 전체적으로. 교수님 말씀 전해 주십시오. 아니 목사님. 딱 그렇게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구원, 교회 안에 구원 문제가 너무 심각한데 구원 문제를 가볍게 그랬다 치고 다뤄버리는 시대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 여러분 구원받았습니까? 이렇게 묻혀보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나라고 하지 마세요. 제가 성경 공부할 때 이야기해드렸죠. 이렇게 하면 다 누구 들으라고? 다 들으라고 내가 이렇게 한다고 했죠. 이렇게 하면 다 들으라고. 그렇게 하지. 어떻게 그 사람 하나를 꼬집어서 그 사람을 공격하겠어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 숫자도 맞아요. 대답하지 마세요. 구원받으셨습니까? 구원받았습니까? 천국 가느냐는 거죠. 안 가면 지옥이에요. 구원받았습니까? 구원받았습니까? 얼마나 심각한 내용입니까? 구원받은 자가 어떻게 변화를 일으키지 않겠습니까? 그 잘말하다 변화시키지 못하고 먹는 거 입는 거 그런 거 다 변화시키지 못하는 전부되지 않는 이게 어떻게 구원받은 자냐. 그 말이 성경 66권 전체에서 수없이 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괜찮아, 그럴 리가 있겠어, 되겠지 이러고 있다는 거죠. 다 사람들이. 구원은 받으면 즉시 바뀌어버립니다. 사람이. 신학교수는 뭐라고 가르쳐서 목사들이 알고 있느냐? 이런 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성경이 아니니까. 성경이 아닌 학설을 성경처럼 하니까 뭐냐면 예수를 믿으면 변화가 되는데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구원이라는 것은 거듭나는 것이니까 애기가 태어나는 것 같다고 보는 거예요. 자, 갓난 애기가 태어났어요. 이거 생명 맞습니다. 이 생명이 태어나 지가 뭐 알아요, 몰라요? 똥 싸고 오줌 싸고 울고 그거밖에 더해요. 젖 먹여주면 안 울고 아프면 아프다고 그거밖에 더 하냐고요. 이러다가 그냥 큰다는 거죠. 이 원리를 우리 믿음으로 갖다 대면 맞다 틀리다? 어떻게 그게 맞겠어요? 구원받은 게. 그래서 유치원생도 50살 먹은 사람도 30살 먹은 사람도 처음 믿으면 똑같이 누구다? 어린아이다. 이렇게 가르치잖아요, 목사들이. 그게 어디 성경과 맞냐고. 성경이 아닌 걸 그게. 그렇게 하기 때문에 교회 안에 있으면 구원받았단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목사가. 어지간하면은. 그리고 우리도 속고 있었고 지금까지. 자, 어린아이가 태어났어요. 엄마 뱃속에서 나왔어요. 그 애가 나오자마자 갑자기 1년 만에 갑자기 어른 되는 경우가 있다 없다? 아, 그런 게 어디 있어요. 1개월 만에 갑자기 키가 2m 된다, 1m 50 된다 이런 일 있어요 없어요? 절대로 없습니다. 얘는 커야만 됩니다. 이걸 태어나는 걸 같이 설명을 얼마나 목회자들이 해왔는데 지금도 하고 있고요. 얼마나 엉터리예요. 영적인 태어남은 전혀 그렇지가 않단 말이에요.
아멘.
영적으로 태어났는데 교회에 대한 원리, 성경에 대한 원리는 조금 모를 수 있어요. 나는 교회 다닌 지 1년밖에 안 됐는데 영적으로 태어나버려. 거듭났으니까. 어떻게 다 알겠어요? 교회 생리를 잘 모르는데. 그런데 존재는 어때요? 완전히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아멘. 버릴 거 버리고 따를 거 따르고 생명대에서 예수님이 전부 돼서 성령이 그 안에 계시니까 역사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애기 태어난 거 똑같다는 거예요. 그리고 태어났는데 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태어났는데 어떤 애는 잘 자라는 애가 있고 또 어떤 애는 어때요? 잘 못 자라는 애가 있다고 교회에서 계속 가르치는 거예요. 지금까지도요. 계속 가르치는 거예요. 그거를요. 그런 게 맞죠? 이걸 점진적 변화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예수 믿는데 갑자기 변화되고 막 불처럼 막 와 불처럼 막 잿받치고 뭐지 막 불처럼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아직까지 술 먹고 담배 피우고 아직까지 세상 하면서도 그런 아다리 같아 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천천히 변화되고 있고 이 사람은 빨리 변화됐다. 이런 엉터리 성경에 그런 말이 어딨냔 말이에요. 그런 말들이 성경에. 성경에 그런 말이 있다 없다? 없어요. 그래서 내가 무슨 비유를 들려면은 세상적으로 들려면 항상 조심해요. 예, 안 맞을 가능성이 많으니까. 사랑을 말할 때 내가 주일날 결론을 사랑 말했잖아요. 어제도 사랑을 말하는데 사랑을 말하면 뭘로 비유를 드는데 적절하지가 않아요. 어차피 알아들어. 안 하면 몰라도. 여러분, 하나님이 십자가로 아들네도 사랑했습니다. 우리도 사랑이 됩니다. 설명 안 하면 여러분이 모릅니까? 한국어인데. 믿음의 사람은 무슨 말인지 그렇게 하면 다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 전부로 주께 나가고 싶어지는 거예요. 생명으로. 근데 이걸 갖다가 세상 사랑할 때, 여인을 사랑할 때 어떻게 하고 자식을 사랑, 그걸 설명해서 하나님 사랑이 되겠어요, 그게? 그렇지만 어쩔 수 없이 답답하니까 그런 말을 할 수는 있는데 이게 별로 맞지 않아요. 그래서 나도 어제도 하고도 별로 안 맞다고 생각해요. 내가 목사님들이 그랬어요. 거기 참석하십니다. 내가 이 비유를 내가 드는데 저도 마음에 들어서 들은 건 아니지만 그냥 한번 들다 보니까 했는데 그러나 적절하진 않지만 그냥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하고 막 부연 설명으로 들었던 게 뭐냐면, 주일날도 피곤한데 2시간 자고 피곤한데 의성 가서 설교하고 끝나고 왔더니 우리 주아가 놀러 가자는 거예요. 놀이터 갔더니 온유하고 민우가 항상 놀러 와요. 거기를 5시쯤 되면은. 그래서 우리 얘 둘 데리고 내가 놀러 가고 며느리하고 아들은 자고 사모님 계시고 데리고 놀러 가서 2시간을 놀아줬어요. 피곤하죠? 왔어요. 밥 먹어 내가 손 다 둘 다 씻겨줬어. 밥 먹었어. 목욕을 내가 둘 다 또 다 시켜줬어. 그리고 이제 그런데 피곤이 조금 이겨낼 수 있었던 건 이들을 사랑하니까 조금 이겨낼 수 있는, 이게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이라 우리가 주님 사랑한다고 표현이 얼마나 적절하겠느냐 그 말입니다. 그 정도가 이해되나요? 그렇게 내가 예안은 들었지만 이게 얼마나 제대로 표현할 수 있겠느냐 그 말이에요. 그런 말 해주지 않아도 주님 사랑하면 그냥 하게 돼 있어요.
뭐, 내가 한국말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다 알아들어요. 그리고요. 천국이 있습니다. 그건 못 알아들을 한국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안 믿는 것이지. 지옥이 있습니다. 못 알아들을 사람도 있습니까? 안 믿는 것이지. 주님 사랑했습니다. 안 믿는 것이 그 막 설명한다고 해가지고 그 애 손주를 사랑하듯이 하듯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하나님 사랑이나 우리가 주님 사랑하는 게 설명이 제대로 되겠어요? 그래서 어지간한 적절한 비유는 성경하고 맞지 않다는 말을 계속 제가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 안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안 맞으니까 그게. 그런 걸 해주면 교인들은 되게 좋아해요.
복음을 전하는 입장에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답답하다고 오해하시지 마세요. 여러분 답답해 그 말 안 한다고 듣지 마시고 그냥 마음속에 이렇게 있어서 전하는 거예요. 사실인데, 너무너무 사실인데.